안녕하세요. 원주 스타부동산입니다. 오늘 나온 이곳은 원주시 대안리에 있는 창고입니다. 오늘 굉장히 큰 창고가 <laughs> 나왔습니다. 여기 도로에서 바로 들어오시자마자 이쪽으로 이제 진입로인데요. 이 진입로로 들어가시면 여기 안에 있는 창고가 오늘 매물로 나온 굉장히 큰 창고입니다. 이곳 흥업면 대안리에 위치해 있고요. 여기 대지 면적 2835평? 네, 2800평이 넘습니다. 하여튼간 2800평이 넘는 토지에 창고가 560평입니다. 여기 한 동, 그리고 여기 두 동, 세 동, 네 동, 총 네 동의 창고가 있고요. 여기 한번 주변 한 바퀴 쭉 돌아볼게요. 2835평이니까 굉장히 넓어요. 보시면은 이쪽 공간, 창고 여기 같은 경우는 창고 여기 위에 요 두 칸 창문 보이는 거 보이시죠? 이쪽 두 칸이 사무실입니다. 사무실 공간도 안에 있고요. 일단 이곳 간략하게 설명드리면 모든 건물이 불연 글라스울 판넬로 시공하셨어요. 불연 글라스울 판넬로 시공하셨고, 이 추녀까지 높이가 높은 동은 12m인 동이 있고 기본 8m, 고가 굉장히 높습니다. 이쪽 옆에 이 공간 따라서 쭉 계속 걸어 볼게요. 이쪽 8m에서 12m까지 고 굉장히 높은 신축 창고이고요. 그리고 A동 같은 경우 75평입니다. 추녀 높이가 12m, A동이 75평이고, 그리고 이쪽 요 경계 따라서 일단 여기 2835평 쭉 돌아볼게요. 쭉 돌면서, 그리고 이제 B동은 1, 2층 포함해서 191평, 191평이고 1층 16평 공간은 제외라고 하셨어요. 그거는 이제 한번 따로 물어봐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실제 임대 면적이 175평이라고 했습니다. 175평. 그리고 추녀 높이가 8m입니다. 8m. 8m고 C동은 13평, 제일 작은 거. 아까 저희가 들어오면서 보였던 저쪽에 있는 제일 작은 거, 그게 13평짜리 창고고요. 그리고 네 번째 동이 297평입니다. 297평짜리 또 굉장히 큰 대형 창고, 추녀 높이 8m, 이렇게 하나, 둘, 셋, 요 뒤에 또 한 동, 네 동 이렇게 있는 거예요. 지금 제가 이제 경계를 따라서 이렇게 쭉 돌고 있는 거고요. 이곳 이제 임대료 같은 경우는 보증금이 5억입니다. 5억. 보증금 5억에 월 임대료가 1,500만원인데, 1,500만원은 여기 아스팔트 이렇게 아스콘 깔아놓는데 요 부위까지 쓰면은 1,500. 그리고 여기 지금 제가 이제 경계 따라 돌고 있죠? 이 면적, 이 흙 있는 면적까지 전체적으로 다 사용하시면 1,800만원. 그 부가세는 별도입니다.
이렇게 지금 쭉 돌아볼게요. 일단은 모든 건물이 불연 그라스울 판넬로 시공하셨기 때문에 좀 뭐 이렇게 화재나 이런 거에 조금 더 이렇게 안전하고요. 그리고 굉장히 넓습니다. 여기 진짜 대지가 2835평이니까 한 바퀴 도는데도 한참 걸리네요. 이렇게 해서 이쪽 경계를 따라서 여기 뒷동까지 이렇게, 여기 보세요. 굉장히 넓습니다. 굉장히 넓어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여기 창고가 한 동 더 있고요. 총 4동입니다. 4동. 창고가 4동 있고, 여기가 사무실로 쓸 수 있는 가장 작은 창고. 이렇게 한 바퀴 지금 돌아보았어요. 보시면 여기 지금 이렇게 아스콘 깔려 있잖아요. 이렇게 아스콘 깔려 있는 부분, 이 부분까지 사용하시면 1500. 그리고 여기 아스콘 말고 이쪽에 지금 흙으로 되어 있는 부분 있죠? 저거 제가 뛰어가 보면 이쪽, 여기 면적까지 전부 다 이렇게 쭉 다 사용하시면 1800만원 부가세 별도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곳 창고 궁금한 점이나 이 창고 내부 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전화를 주시면 저희 스타부동산이 모시고 와서 안에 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이렇게 항상 시청해주시는 네이버TV와 유튜버 가족 여러분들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오늘도 이렇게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